내가 대충 만들어서 타고 다니던 거라 아무도 없어.
다 어?
배터리만 300짜리 하나 있고.
여기 사장님이 자작한 거죠?
아이고,
이렇게 만들어 갖고 다니는 분들이 국민의 5만 명은 돼요.
짐 좀 봐.
캠핑카, 자작 캠핑카. 이런 거를 이제 쓰다가 뭐가 불편하잖아요. 사장님은 태양광이 없어서 불편하고, 배터리 280? 뭐 그러니까 이제 뭐가 부족하다. 조금씩 생각된 거. 무시동 히터도 없어. 근데 지금 작업을 요청을 하셔갖고 해달라 그러면 무시동 히터 다는 데는 제가 볼 때 짐 다 꺼내고 의자 뜯고 다는데 이틀 걸려요. 태양광은 지금부터 낚시짐을 다 내리면은 4시간 걸려요. 태양광만. 그래서 그런 거를 얘는 또 썬루프 있어 갖고 지붕도 못 들어요. 그럼 일로 타고 내려와야 돼요. 일로 타고 내려올 가능성이 많아요. 된다 안 된다를 이 짐을 다 내려봐야 돼요. 이야, 어마어마하네. 이 낚시를 때려치든가 해야지. <laughs>
짐 그때그때 필요한 거 싣고 다니면 되는 딱 내려놨다가 갈 때마다.
아니, 아니 저 앞에 배지도 않아.
아유, 쉬다고 다니는데 어떻게
아니 하루 뭐 할 게 있어야죠. 낚시나 슬슬 다니는 거지 어르신들이.
근데 어디서 자?
예?
어디서 자?
일단 자는 거는 짐을 다 내려놓고 다 좌대 피고 공간이 좀 생기잖아요. 그러면 안 내리는 짐 좀 치우고 쪽잠을 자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민물 낚시는 의자에서 쪼그려서 <laughs> 자요.
그 낚시 가방만 내리면 충분히 자요.
그럼요. 요만큼만 있어도 자요. 요만큼만.
파란 거 거기 잠자는 자리가.
네, <laughs> 여기가 자는 자리인가 봐. 민물은 이래야 재밌어. 바다는 좀 덜해. 예. 민물은 어마어마해요.
민물 낚시 나도 한 20년 했는데
안 하던 운동도 가네. <laughs> 뭐 운동이야 뭐 맨날 할 텐데 뭐 낚시 가면은.
배낚시를 바꾸면서 다 쳐보내.
야, 사장님 차는 어디 있어요?
저쪽에 있어요.
그 사장님 뭐 하시려고?
무시동 히터하고 전충전기.
네. 아, 그래? 제가 차를 한번 보게요. 자, 가보시죠. 사장님 짐 정리 잘 하세요. 예, 이따 올릴 때 또 짐 정리 또 따로 하셔야 되니까. 예, 태양광은 저게 순서대로, 작업 순서대로 작업이 되니까요. 오늘 여기 하루 종일 저랑 같이 있어요. 예, 저 차 보고 올게요.
저기 좀.
저쪽 갔다 올게요. 짐 다 내리세요. 자, 드디어 카니발이 나왔네.
카니발이 작업이 끝나서 나왔어. 예, 요런 거를 가지고 1인용 차박으로, 예, 아유, 훌륭해요.
혼자 다니기 참 좋네.
해루질 장비 여기다 딱 싣고, 예, 나 혼자서 그냥 1인 차박.
정말
여기는 침상이 이만큼까지 나와요. 이만큼. 충분해요.
기가 막힌.
예, 기가 막히게 뺐어요. 여기 공간, 뭐, 해루질 가면 뭐, 가방, 장화, 뭐 다 때려 넣어도 돼요. 태양광도 있어요. 다 있어요. 있을 거는.
아주 승차감도 좋고.
예, 승차감도 좋고 좋아요.
예.
싸고. 1690만원. 깎아줘야지. 예. 요 히터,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요거 히터. 딱 키면 이제 끝난 거예요.
간단하고 좋네.
아이, 고장 없어.
아, 이 사장님 유튜브에 계속 저거 아무 소리도 안 난다던 그거네.
예, 하도, 예, 얘는 아가리가 없어. 뭐 떠들 수가 없어.
여기 단순하고 제일 좋잖아요. 고장.
아이, 단순한 게 최고예요.
예.
기능이 많을수록 복잡해져요. 그리고 기능이 많아지면 어르신들이 궁금한 사람들이 있어. 일면 똥손.
눌러.
자꾸 눌러. 그래서 결국은 고장나. 아까 그분 있잖아요. 적산계를 막 만져갖고 이것저것 만져놔갖고 세팅값이 다 틀어졌어요.
아니, 그거는 만질 때는 만충해야 할 때는 한 번 세팅하는 거지.
요게 진짜 가성비 최고지.
네, 아주.
예.
저도 이거 땄는데.
예. 이건 또 어디서 이렇게 했대야, 이쁘게?
아니, 저기, 그냥 방충망 현관에 파는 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25짜리로 해서.
아, 이거 아주 좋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 아이디어 좋아.
예. 그냥 놓으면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봐요.
돈도 안 들어.
오호, 이야, 얼마요?
2만 원.
2만원?
예.
어이, 헐? 완전 개싼데? <laughs>
이거 하나 10,000원씩이니까.
아, 이거 10,000원?
이 두 장을 한 군데 붙인 거거든.
아,
현관에 넣는 거.
어떻게 붙였지, 이거를?
이게 저기 본드잖아요. 벽에 붙이는 거.
예.
양면 테이프.
예.
그냥 딱 붙이면 되지. 그러면 두 개를 붙였으니 자석이 구매 이자 이게 있잖아요. 딱 맞더라고.
한 장인데?
아니요, 여기 저기 붙였어요.
아, 두 장이니까 이쪽에 있고 여기가 가운데 문인데 잘라내버리고 이쪽에다 이걸 틀을 끼우고 자석을 중간에 두고 벽에다가 붙이는 데를 양쪽으로 이었다.
다 잘라내버린 거지. 예, 예. 가운데를 만들고. 예.
머리 좋네. 야, 싼디? 2만원?
2만 원인데.
이거 장사 나오지 그래요. 낚시 다니지 말고.
<laughs>
한 100개 만들어서 갖고 와요. 내가 유튜브로 찍어서 올려줄게.
아유, 이거 골치 아파. 근데
예, 마진은 내가 5만원 먹고 사장님 2만원 줄게. <laughs> 아니, 이거 아주 따라서 하시면 돼요. 저 설명을 해드릴게.
아주 쉬워.
방충망, 현관용 방충망 문 모기장을 두 개를 산다. 두 개를 사서 양쪽 벽에 붙이는 데를 여기를 이음매를 같이 붙인다.
네.
그죠?
거기 양면 테이프가 나와.
양면 테이프니까 같이 붙인다.
네.
두 번째, 그걸 쭉 펴서 여기다가 끼인다.
네.
고무를 빼갖고 이렇게 빼요. 그리고 이쪽 자석 붙는 가운데가, 여기가 원래 가운데잖아요.
네. 거기 양쪽으로.
가운데를 양쪽으로 나눠서 정확히 센터. 여기도 또 점 찍은 거 보니까 센터 잡아놨네.
네.
그렇지. 여기서, 예, 여기다가 실을 딱 띄워 가지고 놓으면은 여기까지 내려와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수평을 딱 그렇게 잡고 수직을 여기서 끼고 요쪽에서 끼면,
그리고 나중에 남는 거를 가위로 쓱 잘라버리면 돼.
그렇지. 가위로 싹 자르면은 끝나네.
예. 그리고 이것도 또 처음에 이거 실 두 개만 넣어 놓으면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
이야. 예. 예. 막 접어봐요. 예.
이렇게.
그렇지.
여기도 이렇게 하죠.
예. 끈을 3개 달면 더 이쁘게 나오겠네.
아니, 또르를 그냥 말면 잘 말려요.
여기도 끈을 하나 잡으면은 끈 3개가 더 좋겠어.
예.
아, 이건 사장님 자작?
예.
예. 이거 서랍?
25로 짧고 레일을 달으니까 서랍이 작더라고.
예.
그래 레일을 안 달았어.
가슴장화.
<laughs>
자, 해루질 서치 검증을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서치 이거 나 별로 안 좋던데 사장님 쓰던 서치는 좋던데.
이거 서치 검증. 이거 나쁘지 않은데?
근데 사장님 쓰던 것만 못해. 그 유튜브에 그 보니까 작년 그렇게 한 거 왜 쭈꾸미 잡으러 낚시 잡으러 갈 때 그 쓰던 것만 못 하더라고.
예. 아, 뭐 얘도 괜찮은데?
돈만 비싸고.
얘 얼마예요? 6만원?
아니요, 이거 14만원.
오, 이게?
응. 이거 18650 배터리 6개 들어가는 거.
오, 6개.
예. 그래서 지고 다니는 거. 그 가방까지 다 주더라고.
가방에다가 요건 USB, 여기 충전재.
충전도 하고 이것도 끼웠어.
10 얼마요?
14만원.
밝기가 몇 룩스나 나와?
밝긴 뭐 2만 룩스라 그러던데 안 나오겠던데.
예. 근데 이거 확산광이라 뭐 낙지 잡을 때는 아주 괜찮겠는데?
예, 낚시 근데 좋은데 이 물색이 조금만 나쁘면은, 예.
예. 투과를 못해요? 3단 조절은 아니고 껐다 켰다 이거냐?
아니요, 다 돼요.
3단?
꾹 누르고 있으면은, 예, 예, 세 가지.
예. 밝아지고 흐려지고.
이렇게.
고장났나? 아닌데?
아니요, 세 가지 다 돼요.
다 돼요?
예. 꾹 누르고 있으면 돼, 그리고.
아, 꾹 누르고 있으면.
어.
밝아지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한데?
예, 되더라고요.
아, 이 정도면 뭐 14만원?
예, 13원.
아, 이 제품 어디 거예요?
이게 딱지가 다 없던 되어 있다.
중국산.
예.
예. 중국에서 오는 거죠, 뭐 다.
18650 6개짜리.
괜찮네요. 훌륭합니다, 아주.
예.
뚫채를 검증하겠습니다. 뚫채.
뜰채는
예. 어휴, 이거 뭐예요? 펴봐요, 길이. 자, 길이 검증. 오케이.
이렇게 길잖아.
겨드랑이에다 딱 껴봐요.
이러고 그냥 이렇게.
그렇지. 예. 맞아, 맞아. 길이 딱 좋은데?
예. 근데 이게 한 2시간 지나면 팔 아파.
팔 아파요?
어.
잘못 뜰채를 쓰는 방법이 잘못돼서 그래요.
아, 이렇게 안 뜨고 자꾸 급한 대로 이렇게 뜨니까 팔 아프더라고. 옆구리 딱 끼고 하면 안 아픈데.
아, 예. 그렇지. 옆구리 끼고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이게 담궈 놓고 있어야 돼, 항상. 고개가 물속에 있잖아요.
팔 아프다니까.
아, 들고 있으면, 그래도
계속 끌고 다니면 팔 아파.
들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게 항상 이 자세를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뭐 열심히 다니다 보면 뭐 금방 느는데, 해루질 다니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올해 처음 다니는 게.
올해 처음?
예.
그러니까 팔이 아파요. 이제 한 번 더 갔다 오시면은 요령을 익혀요, 이제 완전히.
그러니까.
자, 이제 그러면은 가슴 장화.
가슴 장화는 이거.
이거?
예.
아, 이거 말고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얘는 지금 홑껍데기가 하나잖아요. 이렇게.
예.
예, 얘는 펭귄사에서 나오는 건데, 얘는 메쉬가 없으면 달라붙어 버려요. 막 땀이 나면.
반바지 입으면 붙더라고. 예.
예, 빤스 입고 가면 막 쩍쩍 달라붙어 갖고, 여기에 펭귄 옥스포드 게 있어요, 또.
예. 예.
펭귄 게 있고 옥스포드 게 있어요.
아, 예.
메쉬망이 있어요. 걔는 질감도 좋고 달라붙질 않아요. 그래서 물속에서 활동성이 좋아요.
그러면 좋겠는데.
네, 얘는 달라붙으면 막 승질도 나요.
이건 무조건 긴 바지 입어야 돼. 예.
그리고 막 오줌 마렵잖아요. 얘는 벗으려면 힘들어. 쌀라고 그러면. 근데 옥스포드는 바로 벗어집니다. 메쉬망 때문에. 모기장 같은 게 그 안에 한 겹이 더 있어요.
아,
요거 찢어지면 옥스포드로 사요. 어디서 파냐면 낚시점에서 가슴 장화 주세요 라고 안에 들여다보면 메쉬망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진짜입니다.
음.
아주 오래 가요. 그러고 군복처럼 생겼어요. 예, 하여튼 뭐 충분합니다, 이거는.
이거 옛날에 잠수부들이
밀려 나오지도 안 하고.
예, 아니 저기 이제 그만 얘기하고 뭐 하시려고 오셨다고?
무시동 히터.
아, <laughs> 아, 지금 엉뚱한 얘기를 자꾸 해가지고.
여태까지 뭘 얘기했어? 근데 진짜
아, 이게 취미가, 예, 취미가 같으면 오래 갈 수 있고 친구도 될 수 있어요.
주행 충전기.
예, 저랑 어디 가서 한번 만나면 돼요. 다음 주 물때가 이제 우리 내물부터 가잖아요.
해루질 다니셔요?
예, 그렇죠.
예, 내물부터 쭉 가요. 이제 명절 때까지 물때가 계속 이어져요.
그 가서 뭐 잡아요?
그냥 뭐 남들 잡는 거 구경하는 거예요, 저는.
꽃게도 잡고, 대수 새우도 잡고.
일명 심판이에요, 심판. <laughs>
저는 이제 대부분 가니까 이만한 바게스에다가 박하진가 이거를
예.
예.
하나 담아가지고 그물로 이렇게 세워서 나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돈만 내버렸습니다.
아이고. 이거?
그거 이거 개털이요.
뭐야?
4만원짜리 돈만 내버렸습니다.
아, 이거.
비싸기만 하고.
아니, 이거 잘 쓰면 돼요.
근데 해루질은 못해.
아, 약하죠.
예.
예, 얘 등이,
아, 이거 좀 박아야 되는구나.
예.
이게, 이 다마, 노란 다마 있잖아요.
예.
얘가 최소 사장님 것처럼 요 다마로 4개에서 8개가 들어가야 돼요.
예, 저건 4개, 그렇지.
근데 얘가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약한 거예요. 이걸 살 때 손님들이 실수를 해.
민물 동원다 생각했습니다.
이게 밝다고 그래, 장사꾼은.
대가리가 크다.
근데 우리 같이 써본 사람들은 이게 최소 4개 있어야 돼, 다마가.
안에 그 칩이 4개가 있어야 된다.
근데 사장님 거는 동그래 가지고 4개가 달렸잖아요.
예.
그럼 걔가 확산이 돼요. 얘는 다마는 있는데 동그란 볼록 렌즈가 없어요. 볼록 렌즈가 있어야, 그렇죠.
집중.
멀리 보고 확산도 되고.
알았어요. 빨리 이제 얘기해요, 얼른.
예? 아, 참, 주행 충전해봐. <laughs>
주행 충전기하고, 저기, 무시동 히터하고.
네. 아, 무시동 히터가 얘는 달 수 있습니다. 얘도. 예.
그래서 아까 나 그거 보고 온 게.
예. 얘는 가스차요?
예.
예, 가스차. 기름통 안 뜯어도 되고, 저기 달 수 있어요.
안 되겠다, 큼직한 거 다니시고.
예.
예. 그리고 또 뭐예요?
그 두 개만 있으면 돼.
주행 충전기?
주행 충전기하고, 무시동 히터하고.
예. 배터리는 뭐예요?
300.
한번 들여쳐봐요.
300인데 이거
예.
이것도 열어야 되겠네.
한전 충전기는 다 있는데 주행 충전기가 없어.
예. 아, 주행 충전기가 없어갖고 그걸 못하니까 저희한테 오셨구나.
예. 예.
아, 이렇게 고마울 때가.
<laughs>
<laughs> 하여튼 알겠습니다. 주행 충전기를 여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저건, 예.
이렇게.
나중에 이거 300에서 600으로 증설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요거 내버려야 돼, 그래.
이건 안 쓸 거고.
예.
이건 그냥 아쉬울 때.
예.
혹시나 이제 처음엔 이것만 갖고 댕겼다니까.
얘도 지금 안 써도 되는데? 뭘 써요, 얘로? 얘로?
어떨 때는 그냥 냉장고 꼽아놓고 마는 겨. 이게 3일 써요.
아, 그래요?
저 꼽아놓으면. 완충 해놓으면 저 꼽아놓으면 3일 가더라고.
예.
나도 저게 아쉬워가지고 하나 만들어놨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제가 그 비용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차가 몇 년식이죠?
이거 마지막에 나온 거 2000년.
아, 2000년식? 이야, 이 더뉴 요즘 비싸져 가지고.
사놓고 코로나 때 안 타가지고 이거 2만 아니 2만 밖에 안.
예. 아, 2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예.
지금 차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얘가 이렇게 네모다랗게 생긴 놈이 더 뉴.
예, 마지막에.
요 가재미 눈처럼 쫙 찢어지는, 예, 그랜드.
아, 생각 없이 다녔더만은 틀리는구나, 라이트가.
이렇게. 예, 얘가 좀, 얘를 이렇게 눈이 네모난 거를 타고 다니는 분들은 좀, 소위 말하면 있는 사람들.
예, 아, <laughs> 마지막에 산 거지.
예, 요렇게 있던 사람들 타고 다니는 차들은 오래된 캠핑 유저들. 예, 아주 오래됐죠. 이 차가 나오기 전서부터 이분들 이렇게 되어 있는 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 몇 년 차예요 캠핑? 그러면 나는 벌써 한 9년 10년 됐어 이래. 예, 한참 선배들입니다. 얘는 차 좋아요.
어, 이건 여기서 만든 게 아니다.
예. 들어가시죠. 제가 그 내용을 써드릴게요. 그 내용을 써드리면 다 놀라서 집에 간다고 이제. 전부 리모델링만 하면서.
너무 잘 잡았어.
예?
그래, 너무 잘 잡았어.
아, 비 오더니 이제 조금 그쳤네.
이제 그만 오는 거야.
천둥번개 안 치니까 다행이네.